네, 안녕하세요. 헤드라이트 전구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차량은 작업 공간이 없어서 탈거를 하고 한번 진행해 보려고 했습니다. 그런데 생각보다 일이 커질 것 같아 가지고 재조립해서 탈거하지 않고 진행하는 방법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실패야.
본네트를 열고 헤드라이트가 있는 뒤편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 전구 커버가 있습니다. 이 커버를 돌려서 빼주시고 나면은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된 커넥터가 보이시게 될 겁니다. 이거를 빼주시면 되는데요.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커넥터를 보이는 상태에서 그대로 잡아 빼셔도 되고, 아니면은 클립을 뒤로 제끼신 다음에 전구와 함께 커넥터를 뽑아 주셔도 됩니다. 어떤 방법을 하셔도 크게 무관할 것 같아요. 근데 제 생각으로는 커넥터를 먼저 분리하고 작업을 진행하시면 좀 더 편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왜 헤드라이트를 탈거하려고 했는지 감이 오시죠? <laughs> 저 공간이 매우 좁습니다. 그렇지만 헤드라이트를 탈거하지 않고도 지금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작업하실 때는 장갑을 꼭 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새로 교체할 전구를 보호하는 목적도 있지만은 작업을 하다 보면은 날카로운 부분에 손이 많이 긁히거든요. 그래서 장갑을 끼시게 되면은 이 손을 많이 좀 보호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는 맨 처음에 커넥터를 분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커넥터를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쪽에서 잡고 이렇게 하면 빠져요.
자, 그런 다음에 교체할 전구를 다시 커넥터에 연결시켜주면 됩니다. 재조립은 지금 해오신 과정을 역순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. 전구에도 똑같이 이렇게 3개 홈이 나 있을 겁니다. 요거와 같은 모양으로 맞춰서 끼워주면 됩니다. 전구를 홈에 맞춰서 끼워주셨다면은 작업 맨 처음에 제껴두었던 클립을 다시 걸어주시면 되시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커버를 다시 덮어 씌워주면 작업 완료되었습니다. Good job!